안녕하십니까, 이풀 김쌤입니다. 아, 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이십이 학년도 팔월 삼십일일 날 친 어, 모의고사 내신 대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하기 위해서 쌤이 뜻이라든지 요런 부분들은 좀 옆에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팔 번 십 초면 푸는 문제 항상 <laughs> 얘기하지만 그래도 어, 우리 어, 전체적인 내용 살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in regard to는 무엇 무엇에 관하여 라는 뜻이야. 뭐 뭐에 관하여. 그리고 얘는 지금 would like to 동사원형에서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하죠. 자, my subscription에서 이 나의 구독을 계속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 되게 만족도가 높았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unfortunately 불행히도, 자, have trouble ing 우리 삼 학, 이 학년들 정도 되면 이 정도는 외워놓고 있어야 되겠지. 자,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당신의 잡지를 읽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뭐 때문에? due to 전치사 되겠고요. 자, 나의 나쁜 시력 때문에 됐죠? 그럼 문제가 있는 거야. 어, 구독은 계속하고 싶은데 읽지를 못하겠다 이거죠. 자, 그 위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in regard to는 뭐뭐에 관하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나는 쓰고 있다. 너의 잡지사의 구독에 관련돼서 현재 나는 가진다. just over a year, 일 년 정도 이상을 가진다. to go on my subscription, 즉 나의 그 구독을 계속을 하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나는 한 일 년 넘게 지금 너의 그 구독을 계속 하고 있고, 자, 이제 계속적으로 그 구독 기간을 늘리고 싶다. My doctor has told me, 이 의사 선생님이 나에게 지금까지 말해왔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I need 뭐 할 필요가 있다. To look for 찾을 필요가 있다. Large print magazines 글자가 큰 잡지를 찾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한 거야. 선생님 여기다 목적어를 적었다가 지운 이유는 여기에서 목적어 large print magazines나 books는 look for의 목적어인 거다. 그치? to 부정사가 이끄는 이 books까지의 어, 구는 그냥 전체적으로 need의 목적어인 것이고 다시 look for 이라는 이 동사 to 부정사의 목적어로 요 뒤에 magazines and books가 나왔다. 이걸 설명하려고 한 겁니다. 뭐 꼼꼼하게 하다 보면 더 복잡하기 때문에 쌤이 요즘에는 좀 안 하려고 해요. 이렇게 꼼꼼하게는. 자, 마지막. I'd like to know. 나는 알고 싶다. 여기가 포인트지.
Whether 인지 아닌지, 명사절을 이끄는 어, 접속사로서 인지 아닌지를 얘 뜻을 가지고 있고, 자, 뒤에 보니까 자, large print version of your magazine, 당신의 잡지에 보다 더 큰 인쇄보 인쇄판이 있는지 없는지 알고자 한다. 끝이죠 뭐. 자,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나에게 연락 달라. 여기서 if는 뭐뭐 한다면 조건. This is something you offer. 이 당신이 제공을 할 무언가이라면 나에게 연락 달라. 되겠죠? Look forward to 다음에 뒤에 동명사 쓴다는 거. 자, 여기서 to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입니다. 우리 학원에 있는 애들도 이거 무지하게 안 외워가지고 자꾸 틀려서 쌤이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제발 이런 거 이제 안 틀리게 해주세요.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이제 거의 이 학기 중간고사가 끝날 무렵입니다. 고삼이야, 고삼 여러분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잡지에 큰 글자판이 있는지를 문의하려고 이렇게 되겠죠. 넘어갑니다. 자, 십구 번 심경 분위기 파악 문제. 여기에 제일 첫 번째 줄에 숙어 외워야 된다. 아, 이거는 뭐 여러 번 얘기했는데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 뭐 뭐 할 수밖에 없음이지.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I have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부분도 있는데 there 구문을 써서 there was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 해서 turn in까지 같이 가야 되겠죠. 뭐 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거예요. 자, next morning, 그 다음 날 나는 나의 개인의 벨리빌에 대한 회상을 제출하는 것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즉 제출해야 됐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벨리빌에서의 나의 어떤 개인적 추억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숙제로 제출을 해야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틀이 지났다. For 뭐 하기 전에 미스터 플링글, 그게 선생님이겠죠. 이 선생님이 자, 채점된 과제를 다시 돌려주기 전에 이틀이 지났다. 즉 다시 말하면 이틀이 지나고 이 말이지. 이틀이 지나고 채점된 과제들을 다시 돌려주었다. 자, 그는 돌려주었다. 모든 아이들의 여기에서 papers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숙제를 다 돌려줬는데 but 제외하고 내 건 안 주더라니. Mine은 my paper 이렇게 가면 되겠죠. 내 숙제를 제외하고는 모든 애들의 숙제를 다 돌려주었다. I was anxiously. 사실 뭐 이 단어 나오면 그래 이 심경 분위기 파악에서 아, 얘 긴장하고 있구나. 자, expecting 기대를 걱정을 하면서 예상을 하고 있었다 이 말이야. 예상하는. 아, 내 건 안 주는 거 보니까 선생님 내 거 조금 별로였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자, for a command. 지시를 예상을 하고 있었다. 뭐 할 명령 또는 지시. Report to는 불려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불려갈 지시를 나는 아주 걱정을 하면서 예상을 하고 있었어. 뭐 하고 난 후에? 학교가 바로 끝나고 난 후에. 뭐를 위해서? 여기서 훈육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약간 좀 우리나라로 따지면 야단, 처벌 이쪽으로 봐도 되겠죠. 처벌을 위해서. When I saw him lift my paper, 내가 봤을 때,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내 숙제를 들어 올리는 것을 봤을 때, 무엇으로부터? 그의 책상에서부터. 그리고 자, 여기서 rap 있죠. 여기서 rap은 병렬 구조가 lift하고 병렬 구조다. 그러니까 내가 봤다. 그가 내 숙제를 들어 올리는 것을 그리고 두드리는 것을 봤다 이 말이지. 자, 뭐를 위해서? 그 반의 집중을 위해서. 그러니까 똑똑 두드리면서 얘들아 여기 봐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그대로 얘기하죠. Now boys, he said, I want to read you an essay. 나는 원한다 너희에게 에세이를 읽어줄 것을. Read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이게 제목이다 이 말이죠. 이것은 제목으로 된 요 피피. The Art of Eating Spaghetti. 스파게티 먹는 예술 또는 기술 제목이야. And he started to read. 그는 읽기 시작했다. 어, 내 글이었다 이거야. 그럼 기분 좋겠죠. He was reading my words out loud. 그는 큰 소리로 내 글들을 읽었다. Read out. 큰 소리로 읽다. Loud. 자, 누구에게? To entire class. 전체 반에게. 자, what's more, 게다가 전체 반이 was listening, 듣고 있었다. Attentively. 그 좀 그 귀를 세워서 듣고 있었다. 그러다가 누군가가 웃었고, 그러니까 전체 반이 was laughing, 웃었다. 전체가 다 웃었다. 그런데 웃더라도 이것이, 자, 이게 경멸 이런 거죠. contempt는 경멸. 그리고 이거는 조롱. 그러니까 경멸이나 조롱에서가 아니라 not A but B. 무엇을 가지고? 열린 마음. 다시 말하면 숨김없는 이 말이지. 숨김없는 즐거움을 가지고 막 웃어줬다. 애들이 만족을 했다는 얘기야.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어. 뭐 하려고? To 동사원형. 뭐 뭐 하려고 최선을 다했어. Avoid는 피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avoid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그죠? Showing 해야 되는 거지. 이것도 이게 삼 학년 다 돼가는데 이게 to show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지. Pleasure, 나는 기쁨을 보이지 않으려고 음, 좀, 숨, 이, 좀 숨겼다 이런 거죠.
자, but what I was feeling. 자, what이 여기서 접속사로서 feeling까지 명사절을 이끌고요. 자, 그 다음에 이 what절이 지금 주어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was pure ecstasy. ecstasy는 황홀경, 기쁨 이런 거야. 완전한이라고 보면 돼. 순수한이니까. 완전한 그 내가 느낀 것은 기쁨이었다. At this startling demonstration. Startling은 놀라우냐. 그 다음에 시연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발표해 준 거. 이렇게 놀라운 그 발표에서 나는 정말로 기쁜 것을 느꼈어. 뭘 시연했냐면 내 글이 had power. 힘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고는 to make people laugh. 사람들이 자, 사람들을 웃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그와 같은 놀라운 시연에 되게 나는 기뻤다 이 말이야. 자, 선생님 적어놨지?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자, 그래서 마지막만 본다 하더라도 얘는 delighted 이것밖에 없잖아요, 사실. 뭐 ashamed나 depressed나 confident나 이런 건 올 수가 없죠. 자, 자, we usually take time out 했어. 자, take time out은 휴식을 취하다는 거야. 휴식 취하다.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휴식을 취합니다. 언제? 만, only가 붙었으니까. 우리가 정말로 필요할 때 뭐 할 to switch off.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불을 끄다는 거잖아요. 불을 끄다. 그러니까 여기 상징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지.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가 불을 끄고 쉴 필요가 있을 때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정도 좀 피곤해서는 아우 뭐 일하고 치우지 그러면서 계속 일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When this happens, 이런 일이 일어날 때입니다. happen은 자동사. 자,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불을 끌 필요가 있을 때 우리는 그때는 종종 지나치게 피곤하고요, 아프고요. In need of는 무엇 무엇이 필요한. 이것도 주격 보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Recuperation, 회복이 정말 필요할 때다라는 거죠. 진짜 이것이 일어날 때는. Me time, 나만의 시간은 복잡해진, 이거 수동태로 갑니다. 자, 무엇에 의해서? 부정적인 연관에 의해서, 무엇과의 관계에 의한 이렇게 보시면 돼. 부정적인 관계에 의해서 무엇과의 관계냐면 도망치려는 경향. escapism은 이제 escape에서 나온 동사로서 이 명사로서 도망치다, 도망치려고 하는 주의, 도망치려는 경향 이렇게 보면 되겠죠. 도망치려는 경향과 관련이 되어져 있는 것에 의해서, 그리고 죄책감, 후회와 관련이 되어지면서 더 복잡해진다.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Overwhelm은 여기 동사로, 근데 이건 지금 단어로 들어가는 거죠. 좀 단어. 압도하는 이죠. 압도하다. 그리고 스트레스, 피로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단어들과의 부정적인 관계에 의해서 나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복잡해진다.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좀 쉬어야 되는데 내가 좀 쉬려고 하게 되면 아, 나는 도망치려고 하는 거야. 난 또 지금 이거 내가 싫으면 되나? 라고 하면서 죄책감도 느낄 거고요. 그 다음에 쉬면서 약간 후회감도 느낄 거고, 이런 것들과 이제 그 쉬는 그런 같은 어 나의 시간이 부정적으로 느껴지게 된다 이거야. 복잡하게 되겠죠. 이와 같은 부정적인 함축적 의미들은 connotations, 의미를 한다. 우리가 tend to steer clear of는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다라는 뜻이야. 피하다. 그것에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한다. 즉 피하려고 한다는 거죠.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me time을 얘기하지. me time. 그러니까 나만의 시간을 가지지 않으려고 한다. 왜냐하면 죄책감도 느껴지고 좀 이 부정적인 의미로 좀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Be about to는요. 막 뭐뭐 하려고 하다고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반드시 씁니다. 여기서는 to change와 to persuade가 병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나는 당신의 이와 같은 me time, 나만의 시간의 중요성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바꾸고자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당신을 설득하려고 한다. 예, 여기가 간접 목적어겠죠? 이게 직접 목적어. 요 이제 포인트지. You should view it. 당신이 그것을 봐야 된다. 여기서 me는 뭔데? 아, 저 it은 me time 되겠죠. 내 시간을 봐야 된다. As vital. 필수적인 것으로. 뭐를 위해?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Take this. 이것을 여겨라. 뭐로서? As permission. 허락으로 여겨라. 여기도 로서. 뭐할 허락? Set aside는 한쪽으로 치워두다 이런 얘기야. 한쪽으로 치워두다. 한쪽으로 치워둔다는 얘기는 여분으로 빼두다 이런 거죠. 당신 자신을 위해서 약간의 시간을 한쪽으로 쭉 치워둘 허락으로서 me time, 내 나만의 시간을 좀 생각을 해라.
Our need for time, 즉 시간을 위한 우리의 필요성. 요 구조 잘 보셔야 됩니다. In which to do는 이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여러분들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의문사 더하기 주어 should 동사 원형과 같다. 자, 그래서 in이 붙어 있을 뿐이죠. 그냥 in which 관계대명사 형태로서 그냥 그대로 그냥 in which 뒤에 의미상의 주어는 we니까 we should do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똑같은 말이야. 우리가 우리가 선택한 것이죠. 여기가 이제 목적어 되는 거고 뒤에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의 필요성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은 점차적으로 urgent 중요하다, 긴급하다. 어디에서? over connected 너무나도 어, 지나치게 연결돼 있고 그리고 압도적이고 그리고 과다하게 stimulated 자극되는 이와 같은 세상에서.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나를 위한 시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된다. 되겠죠. 자, 주장을 한 번 더 잡아봤는데요. 나를 위한 시간의 중요성에 관한 당신의 인식을 바꾸고 당신이 그것을 당신의 건강과 행복에 필수적인 것으로 생각해야 된다. 요 정도에서 여러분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가볼게요. 자, 이십일 번 밑줄 친 부분 여러분들이 사실상 주제 부분에서 좀 많이 틀리는 유형이긴 한데 어, 이 밑줄 친 부분은 항상 글의 주제와 관련돼 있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잡아두시고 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진한 메신저, 이게 전령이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지, 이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 Who falls before firing line. 전선이죠. 이게 막 전, 이, 그 전쟁을 할 때 막 총성이 막 들리는 그 전선 앞에 떨어지는 순진한 죄 없는 전령. 이게 무슨 말일까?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여러분들이 나쁜 소식을 듣게 됐어. 그것을 누군가에게 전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쁜 소식을 전하기. 근데 여러분들이 그 나쁜 소식을 전하기가 좀 껄끄러워서 이야기를 좀 빼는 거야. 아, 최대한 좋게 얘기를 하는 거죠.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회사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요번에 계약이 무산됐어. 이거를 이제 상사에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최대한 좀 좋게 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문제는 이 수직상하 구조를 가지는 회사에서는 이 여러분들이 대리한테 얘기를 했을 때, 대리가 과장한테 얘기했을 때, 과장이 차장한테 얘기했을 때, 차장이 부장한테 얘기했을 때, 부장이 저기 뭐 이사나 뭐 팀장한테 얘기했을 때, 그리고 이사가 다시 뭐 사장한테 얘기했을 때, 이야기가 점점 점점 좋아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적인 문제가 희석되게 되고 그 문제에 대한 인식을 결국 제일 위에 있는 사장이나 그 관리자가 알지 못하게 되겠죠. 그러게 바로 이 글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문제점이다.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의 위치가 첫 번째 문장에서 바뀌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아, 도치가 나와버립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도치라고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도치예요. 이 형용사가 앞으로 나와 있어. 형용사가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attempting is perhaps worse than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먼저 두 번째, 세 번째 거꾸로 간 거죠. 그거 잡아두시고요. 자, 그럼 거꾸로 해보겠습니다. To soften it에서 그것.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뭔데? 나쁜 소식. 나쁜 소식을 약간 좀 완화시키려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to 생략되어 있는 거. Simply not to 생략되어 있습니다. Address it at all, not at all. 전혀 이런 얘기지. 전혀 그 나쁜 소식을 다루지 않으려고 하는 시도는 worse than, 더 나쁜 것이다. 시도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시도? To get the new, bad news, 그 나쁜 소식을 out of the way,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Get out of the way 하게 되면 get something out of way, 그냥 무언가를 넘기려고 하다 이 뜻이야. 나쁜 소식을 그냥 넘기려고 하는 것보다 더 안 좋다. 이런 것을 우리가 침묵 효과라고 한다는 거지. 침묵 효과는 자, 이제 동격으로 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용어인데 만들어진, coin은 새로운 단어 따위를 만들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새로이 만들어진 용어다. 누구에 의해서? 심리학자인 얘와 얘에 의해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자, 이제 다시 어, 여기 주어, 여기 동사. 자, happens, 발생을 한다. 아까 얘기했죠? 자동사라고. 자, because, 왜냐하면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자, 사람들이 원하기 때문에. Avoid 또 나왔네. ing. The target of others' negative emotions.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감정의 타겟이 되는 것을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We all have the opportunity. 우리는 모두 기회를 가진다. 뭐 할? To lead a change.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기회는 가진다. Yet, 그러나 그 기회는 여기서 it은 the opportunity to lead change죠. 그 기회는 항, 자주 요구한다. of는 여기서 에게요. 에게. 우리에게 뭐를, 목적은 여기 있네. The courage. 용기를 요구한다. 뭐 할? To deliver. 형용사적 용법으로 전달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bad news to our uh, superiors. 우리의 상사들이죠. 우리의 상사들에게 나쁜 소식을 전달할 용기를 요구를 한다. We don't want to be the innocent messenger. 아까 했던 거 나오네. 우리는 원치 않는다. 뭐를, 여기 목적어, 어, 순진한 전령이 되기를 그 전선 앞에 떨어지게 되는. 됐죠? 자, 이게 무슨 말일까? 나쁜 소식을 전할 길을 원치 않는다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The person who gets the blame for reporting unpleasant news에서 불쾌한 뉴스를 전달하게 돼서 비난을 받는 사람. 이게 오 번. 답 바로 나오잖아. 자, 조금 이따가 내용 정리하시고 자, 이쪽으로 먼저 오겠습니다. 좀 쉬웠다. 자, when our survival instinct, 우리의 생존 본능이 kick in 하게 되면 발동하다. 발동을 할 때, 어, 나는 얘기 못하겠어. 난 세, 살아남아야 돼. 이러면 그들이, 그럼 여기서 they는 누구야? 우리의 생존 본능이죠. 우리의 생존 본능이 override. 뭐 하게 된다? 압도하게 된다. 우리의 용기를. 우리의 용기를 압도한다. 쉽게 얘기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자, 이제 상황의 진실이 get watered down, 희석되다. get은 여기서 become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물이 타진다 이런 얘기니까 희석되게, 사실의 상황의 진실이 희석될 때까지 우리의 용기를 압도할 수 있다. 뭐가? 생존 본능이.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같은 효과가 나옵니다. 이 침묵 효과와 그로 인해서 걸러서 소식 전하기야. filtering. 침묵 효과와 그로 인해서 걸러서 소식을 전하는 것은 can have devastating effect. 재앙적인 효과를 가질 수 있다. 어디에서? 가파른 위계 질서에서. 회사 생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라고 이 사람이 쓴다.
자, what starts out bad news? 나쁜 소식으로 시작된 것이 이렇게 되는 거죠. 된다. 여기가 본동사 happier 보다 더 행복하고 행복하게 돼. 나쁜 소식인데 어디를 할수록 그것이 위로, rank는 지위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 직위라고 해도 되겠고 그 직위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행복한 뉴스로 바뀌어. Because 왜냐하면 after each boss hears the news, 그 상사, 각각의 상사가 소식을 듣고 난 후에 무엇으로부터? 그나 그녀의 부하 직원으로부터. 그나 그녀는, 여기서 그나 그녀는 누구? 각각의 상사, 각각의 상사는 make it sound, 그것을 뭐하게 만든다? 약간 덜 나쁜, less bad가 덜이죠. 덜, 덜 나쁜. 여기가 비교급으로 줬기 때문에 이거를 worse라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덜 나쁜 것처럼 들리게 만든다. Before passing it up. 그것을 어디로 올리는데 그 사슬, 여기서 말하는 사슬은 위계 질서를 얘기하겠지. 그 위계 질서의 위로 전달하기 전에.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해서 자, 오 번 정답 확인하고요. 자, 정리 한번 해보면 침묵 효과와 그 결과인데 그 if you don't address the bad news frankly, it will make the things worse. 쌤이 약간 조금 광범위하게 좀 잡았습니다. 너가 나쁜 소식을 솔직하게 전달하거나 다루지 않는다면 그것은 상황을 더욱더 악화시킬 거다 이거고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 감정의 표적이 되는 것을 피하고 싶어한다. 두 번째, 그 결과로 인해서 우리 상사에게 나쁜 소식을 전달하는 것을 꺼려해서 단계로 올라갈수록 소식이 점점 좋아져 버리는 꼴이 된다. 결국 나쁜 소식이 위계 구조에서 좋은 소식으로 바뀌어 버리는 안 좋은 결과를 가진다. 이렇게 침묵효과와 그 결과 정리해 봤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되겠네요. 어, 선생님이 사실은 그 이십사 번까지 강의를 찍으려고 했지만 어, 이게 또 오십 분이 넘어가 버리면 여러분들 집중력이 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강의 찍은 거 정리하고요. 자, 강의 들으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풀 김쌤이었습니다.